아, 번개에서 안 가네. 풀, 얼음, 바위. 오케이. 오, 잠깐만. 얘 누구야? 너 누구야?
마무리 작업.
곧 입대하는 사람입니다. 아, 입대 이야기 안 꺼내려 했는데, 아, 네, 입대하시는 분입니다. 입대 전에 궁금한 것들을 좀 풀고 싶어서 컨설팅을 신청하게 되었는데, 첫째로 오성 무기가 놀고 있는 상황이라 어떤 캐릭터를 뽑으면 좋을지 고민 중입니다. 반함결록과 비례의 고동이 남는다. 그래서 아야토, 요이미야 둘 중 하나를 생각 중인데 어떤 게 좋을지. 둘째로 대리나선 신청했을 때 갖고 있던 가장 강한 파티라고 생각한 파티로 계속 도전을 하다 실패해서 맡겼는데 생각도 못했던 제대로 키우지도 않은 캐릭터로 삼십육 편을 <laughs> 해버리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요?
저번에 카즈하, 야란, 향릉, 베넷으로 전반부에서 바로 밀어버리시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제가 그랬었죠. 어, 기억나네요. 셋째로 원신을 시작한 지 팔 개월쯤 되었는데 웬만큼 캐릭터들 키웠다고 생각하는데 아무리 성유물 비경을 돌아도 스펙이 구린 캐릭터도 있고 높여주고 싶어도 높일 수 없는 캐릭터도 있고 여러모로 성장한다는 느낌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 목표 없이 저렴 비경만 돈다. 지금 키운 캐릭터들을 어떻게 육성해야 효율적으로 고점으로 이끌 수 있을까? 레진을 어디에 사용해야 할까?
세 번째 질문 같은 거는 가무가 악단 세트를 끼다 보니까 어떻게 스펙을 올려주기가 힘들더라고요.
네. 아, 그쵸. 악단은 시간이 꽤 오래 걸리죠.
그래서 지금은 악단도 빼버리고 심해로 껴놨어요, 지금.
일단 처음 것부터 가죠. 반함결록이랑 비례 있으시다 했으니까 늑말도 있으시네. 요거 매일검 같은 경우는 이제 베넷이 원충을 성유물에서 겁나 잘 땡겼을 때 쓸 수 있고, 대검에는 관심이 없죠 그러면.
네네.
아, 알겠습니다. 은근히 근데 오, 사돌
근데 운근도 같이 픽업이 나오면 육 돌까지 할 생각은 있- 있거든요.
아마 같이 나올 것 같거든요. 어, 잠깐만. 라이덴이 이제 막,
아니요, 라이덴 뽑아놓고 그냥 별로 키우고 싶지 않아서.
아, 게임이 너무 쉬워질까봐.
약간 힙스터 기질 약간 있어가지고 처음엔 향릉도 안 키웠었거든요.
아, 잠깐만요. 자, 저 한 이십 초만 충격의 시간을 가질게요. 이제 라이덴을 키우는 말든 그거는 이제 본인 자유긴 한데, 얘를 안 키웠을 때 demerit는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요. 라이덴 같은 경우는 얘가 아무리 약해도 원충만 제대로 챙겨도 파티원들의 사이클을 원활하게 돌려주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궁극기가 중요한 애들한테 붙이면은 그런 애들이 되게 강해질 수 있잖아요. 혹시 폰신이신가요?
아니요, 저 컴퓨터로 합니다.
아, 군대 가면 이제 폰신 적응하셔야겠네요.
<laughs> 네, 그렇죠.
한, 아, 이거는, 이거는 근데 찍고 가야지.
아, 기, 아, 기행은 찍을 수 있어요. <laughs> 네네.
아, 그래요? 금방 오십 렙 찍나요? 어.
이벤트 입문까지 하면은 오십 렙 찍혀요.
아, 충분하겠네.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하고 싶은 것도 많을 텐데.
탈에 하다 보니까 좀 밀리더라고요.
아, 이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아야토보다는 요이미야 쪽을 좀 더 추천하고 싶어요.
네.
요이. 이게 근데 지금 메타만 봤을 때는 아야토가 좀 더 좋거든요.
네.
아야토가 당연히 더 좋을 수밖에 없는데 이게 또 풀원소 접대는 언젠가는 끝나잖아요. 제가 봤을 때 군, 군대 가면은 좀 풀릴 것 같아.
네 그렇죠.
군대 가면은 풀원소 접대가 보통 삼 점 칠까지 지금 픽업 잡힌 거 보면은 아라이탐 픽업 있잖아요.
음.
요거 하고 삼 점 팔 넘어갈 때 이제 풀이 죽진 않더라도 약간의 변화는 있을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아마 이제 핸드폰으로 폰신을 할 수 있게 됐을 그 정도 시기에는 풀 대신 다른 원소를 써도 손해를 보지 않는 그런 구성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
저는 뭐 딱 하나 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지금 메타에서는 솔직히 많이 죽긴 했어요.
네.
근데 여전히 화력은 좋죠. 이렇게 하면은 이쪽에서 알라행시 끊어지고 이렇게 되는데, 만약에 이제 제가 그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대로 여기서 막히거든요.
음.
여기서. 여기서 이제 딜이 부족하면은 one turn kill을 못 내면은 은신하고 그 구조물 부수면서 시간 엄청 잡아먹고.
아 그렇네요.
절연이 근데 많이 파밍이 돼 있으신가?
아 그렇게 많이 센 건 아니에요.
이백사십 개 많이 있는데요? 그냥 최대한 다 남겨놓고 계시는가 보네. 라이덴을 안 키우는 게 너무 손해일 것 같은데, 그쵸?
<laughs> 근데 그래도 라이덴 안 키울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네, 아, 확실하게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
너무 인기 있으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
아 그러면은 제가 오늘 좀 특이 조합 위주로 좀 갈까요?
네. 네.
막 메타 조합 말고?
아 네. 저 그런 거 좋아해요.
그럼 혹시 무기 돌려 쓰는 거는 막 괜찮아요?
네. 네. 그 파티만 제대로 잘리면은 상관없어요.
그러면은 이제 이런 방법도 있어요. 어차피 요이미야도 종려를 쓰고 가무도 종려를 쓰잖아요.
개화꽃을 사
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가무 쪽에 종려를 붙이는 게 좀 더 좋고, 요이미야한테 레일라를 붙여보세요. 이게 종려 붙이는 거랑은 느낌이 다른 게, 레일라는 얼음이기 때문에 물을 잘 까잖아요. 물. 전반부 막 이렇게 구성을 하고, 후반부는 요이미야, 야란, 운근, 레일라 뭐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 있겠죠. 이게 이제 종려보다는 포텐이 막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세진 않은데, 요거 패시브에 그게 있어요. 그 서로 다른 원소일 때 이거, 이거 뚫어주면은요, 파티 내 네 가지 원소 타입이면은 방어력 십일 점 오 퍼센트가 추가가 되거든요. 버프 제공하는 수치가. 그래서 이거 덕분에 요이미야 딜도 올라가고, 그리고 이제 야란 이게 세 명까지는 열여덟 퍼센트인데 네 명 됐을 때는 삼십 퍼센트라서 이게, 그리고 이제 야란 같은 경우는 거의 온전하게 체력 계수를 쓰다 보니까 데미지가 거의 다 체력 계수잖아요.
맞네요. 네.
하파의 화살도 그렇고. 그래서 이제 베넷의 영향이 없다 보니까 들어가는 데미지에 체력이 붙으면 체력이 곧 거의 치명타 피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이제 메리트가 있죠. 물론 이제 전체적인 포텐은 솔직히 제가 느끼기에는 뭐 은근 종려보다는 조금 아쉽긴 한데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. 두 개를 이렇게 그 활캐 파티를 짠다고 하면은 요이미야, 야란, 운근, 레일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레일라가 들어가면은 원래 이쪽에 종려를 넣었을 때는 뭐 종려가 물론 쉴드를 잘 까긴 하지만 만약에 물원소 쉴드가 나왔다 하면은 불 속성이 물 속성을 까는 거는 생각보다 잘 안 되거든요. 불 속성이 물보다 하위 속성이라서 둘이 반응이 일어나긴 하는데 불 속성 쉴드는 물 속성이 훨씬 잘 까요. 근데 불은 물을 잘 못 까요.
근데 당연하죠.
음.
생각보다 요즘 나서는 한 가지 속성으로 잘 깰 수 있는 비경을 잘 열어주지 않는다.
혹시 요이미야랑 가무랑 비교를 한다면은 어떤 캐릭터가 조금 더 속도가 빠를까요?
뭐 일단은 단일 보스전은 당연히 요이미야가 더 빠르죠. 이런 곳. 왜냐면 가무는 조준 사격을 해서 강공격으로 이제 서리꽃이 터질 때 범위 피해를 입히잖아요. 근데 그러다 보니까 단일 전투에서는 조금 화력 빠져요.
네.
물론 이제 보스팩 맞추면 그냥 다 씹어 먹긴 하는데, 클릭을 엄청 많이 하는 게 재밌는지 아니면은 이제 조준 사격으로 정확하게 노리는 게 재밌는지, 그것도 이제 중요한 요소죠.
아.
공속 좋아하면 이거 공속에 있어서 영 티어라고 하면 미카거든요. 미카는 제가 봤을 때 물리 서포터 아니고 걔는 육돌 돼야 물리 서포터 되고, 명함 기준으로는 그냥 공속 서포시거든요.
아.
만약에 그 친구 뽑게 되면은 이제 공속 재밌다 하셨으니까 조합 구성을 하게 된다 하면은 미카가 들어갔을 경우에는 경직 저항이 없으니까 그냥 맞으면서 딜하는데 위험한 공격을 피하면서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냥 이거는 진짜 예능 잘 키운 만큼 정말 재밌는 파티예요, 이게. 여기 미카 넣는 게. 옛날에 바람침식 모래벌레 나왔잖아요.
아.
그 녀석 공격 패턴은 되게 피하기 쉽다 보니까 그냥 말뚝딜 하기 되게 좋거든요. 어, 그런 애들한테는 되게 재미 보기 좋아요.
또 제가 요이미야 찾아보니까 또 심해 세트 쓰고 비례 고동까지 쓰면은 궁극기 게이지 관련해서 좀 그게 있더라고요.
네. 그래서 웬만하면 제사를 파밍하는 게 좋아요. 제사가 조금 더 포텐이 높아요. 그러면 이제 제사를 파밍하면 진사가 나오잖아요. 그럼 진사를 누가 쓸 수 있는지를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뭐 당장에 피슬 아직 안 키우더라도 나중에 이제 프론소 조합 구성할 때 그냥 빈자리 메꾸기 되게 좋은 캐릭이거든요, 피슬이. 그래서 얘한테 이제 검투 이 세트 지금 맞춰 놓으셨는데 나머지 두 세트를 이제 심해나 진사로 맞출 수 있겠죠. 어쨌든 공퍼 둘둘 세트는 그렇게 손해보는 세트는 아니니까 여기서 종탄도 괜찮고 절연도 이미 있으시고 얘한테 던져주기 되게 좀 대사 파밍 할 만한데요.
천지 에덴.
줄만한 애가 있으니까 일단은 진사를 굳이 뭐 사 세트까지 안 보더라도 당장에 이 세트라도 맞춰줄 수 있는 캐릭터가 있으면은.
음. 아, 혹시 남는 성유물을 청록으로 합성하는 건 어떻게 보세요?
지금 성유물 되게 많으시죠?
아, 네, 좀 남긴 해요, 오성이.
합성해도 되죠? 지금 보유하고 계신 성유물이 천이백 개라면은 그 정도면 합성해도 된다고 봐요, 저는.
음.
캐릭터들 지금 주로 쓰는 애들은 거의 다 맞춰져 있으니까. 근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솔직히 말해서 뭐 컨설팅은 컨설팅이고 군대 가시기 이틀 삼 일 전이면은 원신보다 더 하고 싶은 게 많지 않을까 싶은데, 저한테 이제 컨설팅을 부탁하는 시간으로 할애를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기쁜데, 좋은 원생과 좋은 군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
<laughs>
안 다치게 잘 다녀오시고요. 건강이 최우선입니다.
오 주, 육 주 뒤에 다시 뵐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